우리 성경책 찾아봅시다. 하준이도 찾고요. 세준이도 찾고요. <laughs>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자, 우리 다 찾으셨어요? 다 찾으셨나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읽을 거예요. 한 목소리로. 자, 시작. 그리하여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네, 그래서 어, 우리 수련의 주제가 뭐였죠? 현수막 적혀있죠? 현수막. 네, 우리 하나님의 뭐죠? 네, 약속 앞에. 네, 어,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우리 매주 우리 드리는 그 말씀 속에 무슨 말씀이 있었냐면 모세가 있었죠. 모세 알죠? 모세. 네, 모세가 말씀을 붙들었을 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세대인 여호수아에게 말씀의 능력을 전달을 했어요. 그래서 그 전달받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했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 우리 이번 주 했던 거, 이번 주 구 절 다섯 번, 다섯 번 쓰기 했었잖아. 그죠? 기억나? 어, 기억나? 자, 우리 대표로 한번 읽어주세요. 교재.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의
어.
에
자, 누가 대표로 읽어줄 사람?
모세에게 안수하여
우리 말씀 적은 사람들. 어, 그래, 세연이 읽어주세요. 시작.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였더라.
아멘. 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순종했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순종했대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을 다
예. 그래서 우리 말씀을 따라갔을 때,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을 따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까 개강예배 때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양심으로, 하나님이 생각으로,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서원이 앞에 공이 딱 있어요. 그럼 뭐, 뭐 하고 싶어요? 네, 축구하고 싶어지지. 아니야?
아니요, 그 공 터뜨리고
공을 터뜨리고 싶어. 네. 그런 약간 과격한 거 말고요. 공을 <laughs> 보면 차고 싶어지거나 축구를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게 축구공인지 야구공인지 농구공인지 공인지에 따라서 달라지.
어, 그렇지. 그런 것처럼 생각 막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거, 우리가 마음속으로 양심적으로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안에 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 안에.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우리 친구들은 어, 그것을 느끼고 그것을 알려면 말씀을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약속 앞에 다시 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축구를 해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공부를 해도 하나님이, 밥을 먹어도 하나님이, 친구를 만나도 하나님이, 자고 있을 때도 하나님이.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네, 아, 다 내 맘대로 해도 되는구나. 다 그냥 내 멋대로 해도 되는구나. 자, 여러분들 혹시 자기 마음대로 한 사람? 네, 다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절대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어,
아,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는 것
그럼, 그럼 그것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야. 준목님을 만나게 한 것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라고. 그러면 어떻게? 민성이가 막 그렇게 춤을 추면 어떻게? 준목님이 하지 마. <laughs> 제발 하지 마. <laughs> 이렇게 얘기하잖아. <laughs> 다 들려? 어. 그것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속에서 우리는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 속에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혹시 학교에서 배운 적 있어요? 혹시, 혹시 들어봤나? 아, 저학년들은 좀 힘들 때 혹시 진화론 이런 거 본, 들어본 적 있어요? 어, 책에서 봤어요? 혹시 창조론, 진화론 이런 거 들어봤어요? 예, 요즘엔 저 깜짝 놀랐어. 어린이집에서도 진화론, 창조론을 얘기, 얘기 배우던데. 유명한, 네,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응.
선생님 얘기했어.
어, 진화론, 혹시 진화론 믿는 사람 없죠? 진화론 믿으면 큰일 나요. <laughs> 네, 진화, 어, 진화론이 뭔지 아는 사람 대충.
그거 아니에요?
진화론.
원숭이가 사람인 거 아니에요?
오오오, 원숭이가 사람 된다는 거예요. 원숭이가 사람 된다고. 오오, 그렇게 믿는 사람이 있는데, 예, 그렇게 생각하면 성경적이지가 않아요. 진화론이 되면은 그게 맞는 거라면 여러분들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가 우리의 조상이 돼야 돼요. 맞아요? 예. 그러면 오십 년 뒤면은 그 사, 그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도 사람이 되겠네? 어, 아니에요. 우리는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에요. 사람. 알겠죠? 우리 혹시 창세기 일 장 제가 어, 준목님이 설교한 적 있죠?
빛이 있으라 했을 때 세상에 빛을 만들어줬고, 말씀 앞에, 그죠? 어둠이 있을 때 만들었고, 하늘이 있을 때, 그죠? 위에 궁창과 아래 궁창으로 바다를 만들었고 하늘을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창조하면서 뭐라 그랬게요? 심히 좋았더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그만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만드셨어요. 누구를 통해서요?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계속 알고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로 뭘 해야 되냐? 내가 성령님과 함께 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과 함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자꾸 맞춰야 돼요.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예를 들어 어떠한 친구들과의 갈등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 뭘 해야 되냐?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아까 우리 개강 예배 때 주목님이 뭐라 그랬죠? 성령님 어디에 계신다고요? 네, 내 마음속에 이러고 있으면 너 따로 와, 나한테 다시, 넌 구원의 길 다시 해야 돼, 나한테. <laughs> 자, 성령님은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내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이 속에 있는 성령님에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심장에 있어요, 간에 있어요?
심장하고 간에 있으면 안 돼요. 네. 그러면 민성이는 마음이 어디에 있기에?
뇌에 있죠.
어, 그것도 틀린 말이에요. 하나님께 질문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공부를 하든 친구를 만나든, 예, 어떤 고민이 있든 갈등이 있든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속으로 하나님, 네, 저는 그런 적이 있거든요. 어, 준몽이 어렸을 때는 이랬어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못생기게 태어나겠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사춘기가 와가지고요, 막 미안해. 준목님이, 준목님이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초등학교 때 이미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거울을 봤을 때 어떻게 하냐면 준목님 배를 막 이렇게 만지면서 와, 왜 이렇게 나는 살이 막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태어나게 했을까 막 이러면서, 사실 내가 먹었는데, 그지? <laughs> 내가 많이 먹었는데. 어? 큰일 날 소리 하지 말고요. <laughs> 그러면서 계속 나는 나 자신이 왜, 왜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했을까 막 이러면서 막, 막 슬픈 생각을 하겠어요. 그러다가 교회에 있을 때, 교회에 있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목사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질문을 해보라고. 그래서 내가 거울을 보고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했어요? 어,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했어요? 그렇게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답을 줬게요, 안 줬게요? 네, 답을 안 줬어요. <laughs> 답을 주지 않았어요. 네, 성형수술 하려면 돈 벌어야 되잖아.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생각해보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 이유가 있더라니까요. 등치가 이렇게 큰 친구들의 이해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리고 어떻게 다 나보다 잘생겨 보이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이쁘고 잘생겨 보여. 생각이 바뀌었어요. 생각이. 내 마음이 바뀌었어요. 막 나를 자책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친구들을 칭찬해주고 오히려 친구들이 더 잘생겨 보이고 더 이뻐 보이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하나님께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 질문을 여러분들만 갖고 있지 말고 어떻게 해요? 선생님과 그리고 부모님과, 네, 친구들 좋아요. 또 누구? 아, 그래. 섭섭해. 그래, 준목님, 준목님. 아, 왜 나 빼? 나도 같이, 나도 같이. <laughs> 어. 어, 그래. 친척 좋아. 알았어, 써줄게. 어, 써줄게. 어, 알았어. 가족 써줄게.
가족이 모두 다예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어, 어려운 질문들, 어려운 생각들, 또 이런 것들, 고민하던 것들 선생님들하고 나눴으면 좋겠어요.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 선생님을 통해서 또 부모님을 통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서로 하나가 되게 연합으로 만들어줘서 같이 나누면 나눌수록 그것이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고 생각이 바뀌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결론으로 자, 꼭 하나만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자, 우리 따라해볼까요? 말씀을 가까이 하자. 네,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가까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디서요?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또 말씀을 어디서요? 집에서 가까이 했으면 좋겠어요. 집에서도 가까이 하고 교회에서도 가까이 했을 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생각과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줄 줄로 믿어요. 혹시 무서운 꿈 꾸는 친구들 있나요, 혹시? 많아요? 오, 오. <laughs> 네. 그리고 혹시 내가 뭘 할지 잘 모르겠는 사람.
그래가지고 하루 동안 저 앉았어.
뭐, 그리고 또 막, 아, 뭔가 이렇게 하루하루가 재미없는 사람, 심심한 사람. 오, 할 일이 또 너무 많아서. 오, 심심한 시간조차 없어? 어, 여유가 없는 사람, 또 친구가 없는 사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질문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또 친구들을 통해서 선생님과 목사님을 통해서 분명하게 답을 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함께 말씀 속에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 질문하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 앞에 다시 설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걸음으로 당당하게 세상 속에 하나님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